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사랑하는 사단법인 장애인 미디어 인권연대 회원 여러분, 그리고 오늘도 장애인과 소외계층의 인권 증진을 위해 복지 대한민국의 초석이 되고 계시는 여러분, 근본 저희 사단법인 장애인 미디어 인권연대가 주최하는 이천십일 장애인 소외계층 인권증진대회에 참석해 주심에 무한한 감사의 마음을 올립니다. 저희 사단법인 장애인 미디어 인권연대는 지난 이천구 년 장애인과 소외계층의 미디어 접근성 강화, 알 권리 충족을 목표로 설립된 이래 이 년여의 기간이 흐르는 동안 방송, 신문 등을 통해 전국의 장애인과 소외계층에게 무한한 정보의 장을 제공해 드리고자 노력해 왔습니다. 이런 저희의 노력은 지난 이천십 년 전국 이백삼십이 개의 시군에 이장애인 신문 지사 설립, 전국 열여섯 개 시도의 사단법인 장애인 미디어 인권연대의 지회를 설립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이는 저와 중앙의 전병희 회장, 황정자 이사 등 몇몇 인사의 힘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닌 여러분 모두의 힘과 노력으로 이루어낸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노력과 정성을 초석으로 이제 우리는 장애인과 소외계층의 진정한 인권 증진을 위해 이천십일 장애인 소외계층 인권 증진대회를 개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 행사를 통해 함께 자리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들과 회원 여러분들, 그 외 여러분들 모두가 한 번 더 장애인과 소외계층의 인권에 대해 깊이 생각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또한 저희 사단법인 장애인 미디어 인권연대가 준비한 장애인 미디어 인권상의 시상식을 통해 장애인과 소외계층의 인권 증진을 위해 노력해 주신 자치단체, 공공기관, 기업, 언론인, 일반인 모두에게 영광을 돌리는 시간이 되길 간절히 바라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장애인 신문 전병입니다. 사단법인 장애인 미디어 인권연대가 설립된 지 벌써 이 년이 지났습니다.
지난 이 년의 세월 동안 사랑과 관심으로 사단법인 장애인미디어인권연대와 함께 장애인과 소외계층의 인권 향상을 위해 노력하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이 행사를 계기로 이 나라 모든 장애인들과 소외계층 인권과 삶의 길이 나라의 복지 대한민국이 되도록 우리 모두 노력합시다. 감사합니다.